용평까지 갈 수 있을까요, 이거 타고? 아저씨, 여기 용평리조트 어디 있어요?
용평리조트 이렇게 가려면 한 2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?
리프트권 몇 프로예요?
어휴, 눈이 왜 이렇게 와요? 다녀오세요.
리프트 어디 있어요?
리프트.
레인보우 가고 싶은데.
아, 아저씨 정신 상태로는 못 갈 것 같은데요.
엄마한테 리프트 타는 거 아니에요?
예, 안 돼요.
안 돼요?
네.
이거밖에 없는데. 렌탈 얼마예요?
저기 렌탈샵에 의류 있으니까 들어갑시다.
얼만데요?
15,000원 줄게요.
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?
아이, 비싸도.
좀만 싸게 해주세요.
싸게 해줄게요. 아저씨는 특별하게 싸게 해줄게요. 손 시려.
아, 싸게 줄게. 들어와요, 들어와. 어디가? 들어오라니까.